사실 다해 씨랑은 이번 작품이 세 번째 작품이고요. 그 추노란 작품을 하기 전에 불한당이라고 하는 작품을 통해서 굉장히 이제 그 작품에서 모든 뭐 배우들 또 감독님 또 스태프들이 너무나 호흡이 잘 맞아서 그 추노란 작품을 했을 때 굉장히 오래 떨어져 있는 그런 역할의 어떤 사랑하는 여인을 추천을 해달라 그래서 다해 씨를 추천해서 그때 작품을 같이 하게 된 거고요. 또 이번 작품은 사실 제가 추천을 하지는 않았습니다. 이게 어떻게 캐스팅이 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또 우연찮게 이렇게 하게 됐는데, 그리고 이 아이리스 두 번째 이야기에서의 어떤 그 멜로적인 라인이 굉장히 좀 담백하기, 담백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재밌게 한번 풀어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
네, 어, 세 번째 처음에 캐스팅 이제 제안을 받았을 때 제가 오빠한테 바로 전화했거든요. 오빠 우리 또, <laughs> 또 <laughs> 이렇게 큰 울타리 안에서 제가 연기할 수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. 너무, 음, 편한 게 문제가 아니고, 어, 이번 작품이 저한테는 되게 새로운 그런 어떤 도전인데도 마음이 우선 굉장히 놓이고, 어, 제가 어떤 부족한 점에 있어서는 또 오빠한테 또 배우고, 이번에도 사실 뭐 액션도 그렇고 액션 너무 많이 가르쳐 주시고 계시고요. 실제로도. 그리고 또 대본 리딩도 같이 하고, 그러니까 참, 음, 처음에는 많은 분들이 또, 아, 그렇게 잦은 호흡이, 아, 에 대해서 우려의 목소리도 있었던 것 같은데, 저희도 그 우려하는 부분들 그 누구보다 먼저 생각을 했었고요. 예, 어, 새로운 모습 보여드리려고 지금 많이 노력할 거고요. 네, 근데 연기자 저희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행복한 일입니다. 예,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, 음, 또 존경하는 선배님이시고, 예, 같이 호흡하게 돼서 너무너무 기뻐요. 네.